심판의 기준, 당시 사람들이 생각하던 그 심판의 기준과 지금 하나님께서 제자들에게 깨우쳐 주고자 하시는 마지막 천국 심판의 그 기준이 다름을 얘기하고 싶으신 거예요. 즉 세상은 자기 의로 천국에 가겠다는 자들, 자기의 어떤 선행과 노력과 율법 지킴, 그것으로 천국의 백성이다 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은 아니다 부정하시면서 그 천국에 들여지는 자, 그것이 그 들어갔다 이야기하는 너희들의 행동, 너희들의 어떤 삶, 거기에 근거해 있지 않다. 그 나라의 백성은 하나님께서 구별하심을 통하여 천국에 들이신다는 그런 말씀이다 하는 거예요. 이스라엘 백성이 좋은 것과 좋지 못한 것, 못된 것을 가르는 그 기준은요, 우리 생각, 맛의 의미가 있지 않았어요. 이것은 하나님께서 유대인들에게만큼은 하나님께서 허락한 것과 허락하지 않은 것이 있었어요. 그러니까 좋은 것이라는 그 개념 자체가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것, 즉 거룩한 것, 다시 바꾸면 하나님께서 구별하신 게 좋은 거예요. 하나님의 말씀을 순전히 받아들이고 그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, 그를 하나님은 천국 시민, 천국 백성이라 말씀하시고 우리 존재에 대한 하나님이 수용을 의미하시는 거지, 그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기 위해선 너희가 어떤 일을 해야 된다는 우리에게 어떤 미션을 주시는 일이 아니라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.